저 지난주에 음, 저, 저기 그 신인선 씨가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월요 로맨스 극장에 나와가지고 진짜 큰일을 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어, 나태주 씨의 인생 열차를 예, 불러줬어요.
네. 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런 거예요. 어, 나태주 씨 다음 주에 오죠? 그래서 어 그럼 오지요. 그랬더니 그 무슨 노래 부르는지 좀 메모 좀 했다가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laughs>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오늘은 신인선의 신선해를 준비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그 전에도 골드맘님이 인생열차 탈게요 하면서도 이 노래도 신청을 해주셨는데 <laughs> 그러면 이 노래 듣고 우리가 좀 어, 해볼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신선의 노래를 예, 예, 불러주신다고요.
네. 네.
자, 라이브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the 김혜영과 함께. 신인선 듣고 있나? 오늘은 나태주 스타일이다. 철없는 당신은 알고 보니까 아이처럼 순수한 사람. 예민한 당신은 알고 보니까 비단처럼 섬세한 사람. 볼수록 볼수록 새로워 알수록 알수록 놀라워라. Fresh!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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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신선한 사람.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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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변하지 마요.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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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고마운 사람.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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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사랑할래요. 당신은 신선한 사람. 오! 반복되는 당신은 알고 보니까 여유를 아는 사람. 잔소리꾼 당신은 알고 보니까 나 하나만 챙기는 사람. 볼수록 볼수록 새로워 알수록 알수록 놀라워라. Fresh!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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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신선한 사람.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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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변하지 마요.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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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고마운 사람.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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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사랑할래요. 당신은 신선해.
Let's go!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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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신선한 사람. 아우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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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사랑할래요. 당신은 신선한 사람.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나태주와 김혜영과 함께 여러분의 행복 가득 찾으시고 정말 행복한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마스크 쓰시고 앞으로도 내일도 오늘도 김혜영과 함께 프레쉬.
우!
어, 떨려, 어, 떨려.
<laughs> 어, 어, 그 끝부분에 있어서 그, 어, 대, 너, 너무 멋있었어요, 대사가.
어.
<laughs> 마구마구 막 질러. <laughs>
아니 이 부분이 마지막에 끝날 때까지가 길이가 좀 있어가지고 인선이가 항상 멘트를 많이 준비하더라고요.
어. 있죠. 음. 네.
근데 준비를 안 하고 그냥 와가지고 느끼는 대로 그대로 사실대로.
어, 어, 어. 아, 느낌 좋았어요.
예.
너무나 좋았어요. 네. 아, 신인선 씨 듣고 나서 더 질척했는데 나 더 잘해야지.
예.
<laughs>